모처럼이니까 그거 하지 않을래? 이거 타이타닉! 타이타닉! 어! 아! 아, 오늘의 게임 쿠키요미 신작이 돌아왔습니다. 쿠키요미4. 전에 제가 눈치 없이 행동해가지고 1, 2, 3에서 아주 혼이 났었는데 이번에는 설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쿠키요미4 제 1장. 어? 전에 본 것 같은데 이거? 일행 2명 나. 여기 옆에 일행 2명 있다고? 그럼 여기 살짝, 예, 여기 앉으세요. 자, 요렇게. <laughs> 완벽하죠? <laughs> 자, 완벽하게 이렇게, 예, 눈치를 행동해주면 됩니다. 이게 뭐야 이거? 내가 털이구나. 아! 잠깐, 저기 잡혀야 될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 아니, 컨트롤. <laughs> 아니, 이게 컨트롤이 은근히 어려워요. 아니, 뭐야 이거. 제 3장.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쪽으로 달려? 나 왜 이렇게 빨라? 일로 가? 일로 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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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이고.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아니, 이거 뭔데? <laughs> 중간 결과. 뭐 하시나? <laughs> 제 6장. 자, 와이파이인가 이거? 아, 와이파이 잘 되는 데를 찾아야 되네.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이파이 어디서? 여긴가? 아니, 아, 어렵네 이거? 제 8장. 뭐야 이거? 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죠 이거? 아니, 이게 뭐야? 뭐 하는 거야? 물 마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마시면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아, 이때 먹으면 안 된다고요? 그렇네. 아니, 아, 그렇네. 뭐야? 옆으로 피해가? 이렇게? 아이고. <laughs> 씨. 이쪽으로. <laughs> 아니, 감대는 왜 양쪽으로 돼 있어? <laughs> 아, 옆으로 이렇게 쓱 피해서 가는 건 줄 알았더니, 아, <laughs> 눈치 좀 챙기라고. 친구가 아이를 데려왔다. 아저씨, 저 게임은 뭐야? 어떤 거? <laughs> 모모타로. 모모타로 파티? 검열 비밀. 자, 모모타로를 주고 싶었는데. <laughs> <laughs> 아니 무슨 소리예요? 뭘? 아, 뭔 소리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이렇게 아이고, <laughs> 아니 이렇게 샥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정지돼요, 정지돼요. 뭐야 이거. 여기 한 발자국씩. 아이고, 아 잠깐만, 잠깐만. 한 발자국씩 맞춰서 가라고, 맞춰서. 자 이렇게. 아이고. 아, 박자가 안 맞아. 아니 박자가 안 맞아. 다 같이 스마트폰을 보면서 뿡, 뿡 했어. 아 잠깐만. 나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laughs> 민망하니까 이런 거 좀 쳐다보면 좀 그렇죠? 쳐다봐, 이거 쳐다봐. 이거 시끄러우니까 쳐다봐. 아, 21장. 아니 점점점이 왜 눈치 더럽게 없어요. 일어나렴, 일어나렴, 귀여운 아이야. 뭐야 이거? 여자야? 아, 포켓몬 같은 거네요. 오늘은 네가 18살이 되는 생일, 멋진 어른이 되는 날이잖니? 되는 날이잖니? 성에 도착하면 제대로 인사하는 거야. 자, 다녀오렴. 다녀오렴. 성. 자. <laughs> 성에 갔죠? 아이고, 배고픈데? 아, 이 남매 또 나왔다. 이 불쌍한 남매. 호빵맨인가봐. 배고프면 내 머리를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계속 먹어? <laughs> 이거 어디까지 먹어? <laughs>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 먹어? <laughs> 야, 호빵맨 죽었잖아. <laughs> 아니. <laughs> 아, 세균맨도 슬퍼하겠다. <laughs> 27장. <clears throat> 뭐야 이거 뭐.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미술 하고 있는데 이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야! <laughs> 아, 배 아파. 아, 이거 진짜 웃기네. 31장. 아, 말하는 키? 나 <laughs> 뭔가의 술취. 실례합니다. 동료를 구하고 있습니다만. 어우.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레벨 99 있네. 일로 가, 일로 가. 다 레벨 99네, 이거. 자, 일로 가면 되죠? 32장.
졸지마, 졸지마, 졸지마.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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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머리가 <laughs> 자꾸 흔들려. 머리가 자꾸 흔들려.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좀 있어. 아니, 머리가 자꾸 흔들려. 흔들바위요? 여긴 내가 내릴 정류장이 아니다. 그런데 안 내리면 되죠. 지하철이네요. 안 내리면 되지, 왜? 왜? 뒤 사람 내려야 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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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뒤에 사람. 아, 그렇군요. 그렇지, 그렇지. 꽃놀이의 <laughs> 계절입니다. 자리 잡는 거 부탁할게. 자, 오! 오, 자리 이렇게 넓혀주면 되죠? 오. 자, 널찍하게 잡읍시다. 널찍하게. 오, 어디까지 <laughs> 넓어져? 어디까지 넓어져? 어이구, 부장님 좋아하시겠네. 어이구, 부장님 레드카펫입니다. 너무 좋죠? <laughs> 아이고. <laughs> 38. 뭐야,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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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이고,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빨리 나가. 그렇지. 이건 괜찮았죠? 이건 나가야죠. 더우니까. 39장. 어라? 나 지금 벗겨졌잖아! 내가 팬티야? <laughs> 팬티, 팬티, 빨리 팬티 찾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제 40장. <laughs> 이어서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도 점점 더워져서 여름이 되고 있네요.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뭐죠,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뭐 언제까지 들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소곤소곤. 뭐, 집에서 티백을 사용해서, 잠깐만. 내가 대상가 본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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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그렇지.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쫙!
아니 언제까지? 아 잠깐만, 쓰러졌어. 한 사람 쓰러졌어. 한 사람 쓰러졌다고. <laughs> 빵점. 빵점을 면했네라고? 아, 나 잘했는데? 아, 좋았어. 자, 다시. <laughs> 자, 이번에 진짜 진지하게 진짜 크루즈 데이트 모처럼이니까 그거 하지 않을래? 이거 타이타닉! 타이타닉! 어! 아! 아니 가서 이렇게 <laughs> 켜놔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자살해버리면 어떡해. 아니 이렇게 잡아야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길 걸어가, 걸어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잠깐만. <laughs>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아니 뒤에 걸어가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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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57장. 아, <laughs> 블라인드. <laughs> 아니 블라인드. 애매하게 치면 엄청 밝아. 알았어, 맘 먹고 잘해볼게요. 여친과의 카페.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또? 자, 밥만 먹어. 아유, 밥만 먹어. 자, 됐어. 그만 먹어. 됐다. 됐죠? <laughs> 먹던 거 다시 넣기. 생각 중. 이게 뭐야? 아, 이거 오뎅에 생각하는 사람? 그거죠? 생각하는 <laughs> 오뎅. 요 정도 아닌가? 65장. 뭐. 뭐야? 주번인가봐. 주번. 빨리빨리 지워야지. <laughs> 아, 애 쓰고 있는데, 공부하고 있는데 지웠다고? 아니, 내 주번인데, 아니, 빨리 지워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laughs> 적고 있는데 다 지웠노? 저 잎새가 전부 떨어지면 나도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되지. 자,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 붙어, 붙어. 그렇지. 됐죠? 이거 완벽했다. 73장. 아, 왜? 뭐야, 뭔데? 2, 1, 뭐. 아!
아, 제 책임이었어. 74장. 아, 몰랐지. 제 책인지 몰랐지. 이거 뭐야? 자. 어? 뭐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뭐죠 이거? 뭐 좋은 거 같은데? 변태냐뇨. 왜? <laughs> 좋은 거 아니었어? 고양이, 고양이. 자, 고양이가 내가 고양이에요. 야옹, 야옹, 야옹. 귀엽지? 귀엽지? 원래 고양이가 제일 귀여운 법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화면을 딱 차지하고 있으면 완전 시강, 시강, 시강. 이러면은 이 조회수 터진다고 이거. 조금 미안한데 조금 이따가 깨워줘. 자, 깨워. 조금 이따 깨워줬죠? 뚜루릉. 아들들아, 잘 보거라. 이런 얇은 화살 한 개는 부러지죠? 이렇게 쉽게 부러지고 만다. 두 개라고 해도 마찬가지지. 하지만 너희들이 세 명인 것처럼 세 명이 모이면 부러지 <laughs> 이럴 수도 있지. 하지만 나까지 포함해서 네 개가 모이면, 아니 화살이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아니 할아버지 힘이 너무 센 거 아니야? 할아버지 힘이 왜 이렇게 세? <laughs> 아, 다 부러뜨리면 어떡해? 아, 나 가만히 있었는데 다 부러져. <laughs> 점점점. 92장. 너 또 봐. 다음엔 불고기로 가보자고. 인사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인사해줘. 인사해줘. 그렇지. 가, 가. 이제 가. 가, 가, 가. 됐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94장. 설 해돋이 보러 가자. 여기서 뜹니다. 뭐 어떻게 해? 여기서 뜹니다를 내가 해야 돼? 떠, 떠, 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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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됐죠? 됐죠? 떴죠? 95장. 후레쉬다. 내가 후레쉬다. 뭐 찾아야 되나봐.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이거 뭐야, 이거? 고양이? 귀엽다. 이 사람들 여기서 뭐해? 저기요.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어어어어어, 이 친구들. 야, 사자, 사자! 사자 거기서 뭐하냐고. 97장. 택배입니다. 감사합니다. 파워 뭐야? 오, 우와! <laughs> 아, 문 닫는 파워였냐고. <laughs> 100장. 윙, 윙. 오늘 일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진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선배, 마치 히어로 같아요. 어쩌라고? <laughs> 총점수. 자, 1000점 만점에 100.
Yes, party, quokka party, let's join in. Yes, party, quokka party, let's join in. Let's join in. The cute boots don't belong to the quokka.